고린도전서 8장 3절 말씀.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우리의 인생에는 꿈을 이룬 사람도 있겠지만 이루지 못한 사람이 더 많을 것이다. 모든 꿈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래도 그 열정만은 간직하기를 바란다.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것은 비극이 아니다. 그러나 그 열정을 잃어버리는 것은 비극이다. 우리 인생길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신념은 밀린 청구서를 해결하느라 급급한 삶으로 전락해 있다. 변화를 중시하기보다는 급여를 중시한다. 앞을 내다보기보다는 뒤를 돌아본다. 밖을 보기보다는 안을 바라본다. 결국 우리가 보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으면서 말이다.
자, 여러분 그 제일 마지막에 결국 우리가 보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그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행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저렇게까지는 하기 싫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나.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해야 되나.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자기 신앙의 나약함을 십자가 앞에서 보고 고백하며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꿈을 여러분들이 다 가지셨을 거예요. 지금도 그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꿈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꿈마저도 다 잃어버리고 그냥 세상 그 물결에 그냥 휩쓸려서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방향을 바꾸는 거하고요, 열정을 잃어버리는 건 다르잖아요. 우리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로 방향을 바꿀 때, 꿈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실패의 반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 꿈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에 대한 꿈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남편에 대한 꿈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아내에 대한 꿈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교회에 대한 꿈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나의 믿음에 대한 꿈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남은 생애 동안 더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음을 잊지 말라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하루에 주님 앞에 진실함이 지금까지 살아가지 못했던 삶의 또 다른 천년으로 하나님 앞에 기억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열심히 그 꿈을 향해 달려갈 때만 우리를 기억하시는 게 아니고, 패배하고 실수하고 넘어져 있을 때, 꿈을 잃어버릴 수 있는 흔들림 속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자, 시편 55편 22절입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 뒤에 말씀이 너무 좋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않는다. 하나님이 내가 흔들려 넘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죠. 자, 나훔 1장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예, 어떤 사람을 아신다고요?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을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께 찾아오는 사람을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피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아시는 거잖아요. 아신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시작. 너희 염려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 꿈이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되고 있지 않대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그 깨어진 부분을 맡기면서 주님께서 만들어 가시도록 그렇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신앙의 자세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은 인간의 깨진 꿈들도 돌봐주실까? 이 사실을 의심할 만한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모세가 바로 그다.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이집트 왕궁에 입양되어 양육받았다. 동족은 노예의 신분이었으나 모세는 특권을 누렸다. 왕의 식탁에서 기름진 음식을 먹었고 일류 학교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다. 그러나 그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선생님은 아무 지위도 없는 평범한 사람이었다. 모세의 선생님은 모세의 유모로 고용된 유대인 여자, 그의 어머니였다. 당신은 어머니가 어린 아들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이다.
모세야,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너를 여기에 보내신 것이란다. 언젠가 너는 너의 백성들을 해방시킬 것이다. 절대 잊지 마라. 모세야, 절대 잊지 마라.
모세는 잊지 않았다. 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면서 정의감의 불꽃은 점점 뜨거워졌으며 마침내 활활 타올랐다. 어느 날 모세는 한 이집트 감독관이 히브리 노예를 학대하는 것을 보고 품에서 무엇인가를 재빨리 꺼내 이집트인들을 때려눕혀 죽이고 말았다. 다음 날 모세는 그 히브리인을 만났다. 그는 감사를 표하기는커녕 오히려 화를 내며 나도 죽이려느냐 하고 되물었다. 모세는 자신이 곤궁에 빠졌다는 것을 알아채고 그 길로 이집트를 빠져나와 광야에 몸을 숨겼다. 하루아침에 신세가 전락한 것이다. 모세는 전락해버린 자신의 처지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시 이집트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다. 사실 그는 양들과 함께 그곳에 계속 머물기를 원했는지도 모른다. 신발을 벗은 채 떨기나무 앞에 섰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던가.
내가 누구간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가장 드라마틱하게 일생을 살았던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모세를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요, 하루아침에 애굽 왕궁에서 빈들 미디안 광야로 삶의 태질이 바뀌죠. 모든 특권과 지위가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뭔가 하나님이 주신 믿음과 꿈을 가지고 어머니의 신앙의 교육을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지만 그 꿈은 한순간의 혈기로 무너지고 그는 양을 치는 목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깨어진 꿈을 가지고 있는 모세를 하나님이 돌보시고 기억해 주시고, 자기는 그냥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냥 광야에 버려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그 모세의 삶의 목자로서 돌보시는 인도자로서 그의 삶을 지키고 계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왜 모세인가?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왜 80세나 된 모세인가? 40세 때의 모세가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은가? 이집트에서 우리가 본 모세는 무모할 정도로 패기와 자신감이 넘쳤다. 그러나 40년 후의 모세는 햇볕에 그을린 얼굴에 머뭇거리고 주저하는 사람이었다. 우리는 40세 때의 모세를 좋아한다. 80세 때의 모세는 너무 늙었고 너무 지쳤고 양치기의 냄새만 물씬 풍길 뿐이다. 어느새 이방인이 다 된 그가 어떻게 바로에게 충격을 줄 수 있겠는가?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달성하기에는 부적당한 사람이다. 모세도 그렇게 생각했다. 그래서 모세는 가지 않으려고 했다.
당신이라면 80세나 된 모세를 보내겠는가? 나 역시 모세를 보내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은 만만의 준비가 다 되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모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말씀하셨다.
훈련은 끝났다. 이제는 일을 시작할 때다.
이미 모세한 모세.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일꾼의 명부에 올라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우리에게 다시 그분의 일을 맡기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한다고 해서 우리를 고물처리장으로 내쳐버리는 분이 아니시다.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기에 오히려 우리의 실수들을 재활용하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할 수 있도록 녹과 먼지를 닦아내신 후 거칠고 긁힌 곳을 연마해 부드럽게 만들고 움푹 들어가 쭈그러진 것을 두들겨 펴신다.
모세가 이제 자기는 그냥 양치기로서 인생이 끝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를 돌보셔서 그에게 새로운 일을 맡기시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는 그런 사명을 다시 모세에게 맡겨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모세의 손에 이제 들려주시죠. 모세는 이미 혈기로 실패했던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고 다시 쓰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심으로 아, 하나님이 모세를 기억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해주시죠. 요나의 삶을 생각해 보셔도 그 요나의 삶이라는 게 얼마나 참 좀스럽고 비겁합니까? 그냥 말씀 듣고 내팽개치고 도망가 버리잖아요. 반대편으로 그냥 의도적으로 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요나를 쓰시려고 다시 큰 물고기 준비하시고 그 뱃속에서 3일 반납 동안 기도하게 하시고 또 가기 싫어했던 그 니느웨 터전 땅으로 하나님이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를 토해내게 하시잖아요. 결국 요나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똑같은 사명, 똑같은 장소에 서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종종 하나님 앞에 나의 꿈이 무너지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정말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하나님 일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 속에서 늘 살아오다 어느 순간 그것이 다 부질없는 짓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상황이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 내려놓으려고 하죠. 이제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쓰시려고 합니다. 그런 우리를 사용하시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 일을 맡기고 싶어 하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의 그 믿음의 꿈, 그 꿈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고 싶어 하십니다. 다시 쓰시고 싶어 하세요.
뭔가 저는 우리 성도들이 좀 믿음의 꿈을 꾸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좀 기도하면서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나이에 뭘 해요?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말씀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런 일에 나를 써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믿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지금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존재이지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사실 쓰임을 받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만나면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저 뒷자리에 앉아있다가 예배 끝나면 축도 시작하면 붙잡히기 싫어서 벌써 집에 시동 걸고 가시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사랑 우리 믿음의 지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손길 한번 나누는 그 일도 쓰임 받는 일 아닙니까? 뭔가 특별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쓰임을 받는 게 아니고 뭔가 주님을 위해서 쓰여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처럼 행복한 인생이 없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끝났다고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멈춰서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그 나라에 나도 참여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성경 구절, 하나님이 약한 자를 어떻게 돌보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어떻게 사용하신지를 관계에 있는 것끼리 연결해보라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시편 41편 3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하나님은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고린도전서 1장 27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기 위해 약한 자를 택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만 쓰임 받는 게 아니고 약한 자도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강해야지 뭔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을 부끄럽게 하시는 거죠. 고린도후서 12장 9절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D번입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34절입니다. 시작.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약한 자에게 다시 힘을 주시는 분이시죠. 자, 당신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떨기나무에서 들려오는 음성은 하나님이 당신을 향해 속삭이시는 것이다. 그 음성은 아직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가 끝나지 않았음을 알려주는 것이다. 물론 하나님이 당신과 관계를 끝내버리셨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나는 너무 쇠약해졌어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기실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하나님의 일이 언제 끝날지 알고 있는가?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완성된다. 즉, 하나님과의 당신의 관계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이 이 사실을 알기를 원하신다.
아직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끝났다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영원히 이어지는 관계입니다. 그죠? 우리는 거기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거기서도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주님 안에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돌보심을 관해 배운 것을 토대로 괄호 안의 성경 구절을 참조해 바른 것은 영표, 틀린 것은 X표로 표시해보라. 자, 첫 번째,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끊어버리지 않으신다. 자, 베드로전서 5장 4절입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끊으신다는 거예요? 끊지 않으신다는 거죠? 끊지 않으신다는 거잖아요. 영표죠. 자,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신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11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죠. 그죠? 영표입니다. 자, 우리가 저지른 실수들은 우리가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는 데 결격 사유가 된다. 자, 베드로전서 5장 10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어떻게 한다고요? 섬기는데 결격 실수들이 결격 사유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다는 거죠. 그죠? 자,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을 거룩하게 만드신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네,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죠. 그죠? 아직 하나님 우리를 끊어버리지 않으셨고요. 하나님 우리를 도우셔서 지금은 부족하더라도 계속 하나님의 뜻을 합당하게 살아가게 만들어주시고 우리의 실수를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거룩함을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이름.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름은 당신이 지금까지 들어왔던 그 이름이 아닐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고 하지 않았는가? 당신은 새 집, 새 몸, 새로운 삶, 그리고 새 이름을 갖게 될 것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 3절을 묵상해보라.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안다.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름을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가? 뭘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기억하시고 나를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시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새 이름도 아시죠. 그렇죠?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야곱도 아셨지만 바뀌어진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아셨죠. 그래서 때로는 불순종하고 연약할 때는 야곱아 이렇게 부르시기도 하고 그를 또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기도 하시잖아요. 우리의 옛 이름과 새 이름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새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돌보시는 거죠. 우리의 새 이름, 하나님이 내게 불러주시는 이름, 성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 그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주셨잖아요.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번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을 읽어봐라. 이 말씀은 이 땅의 사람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해당되는 것을 골라보라 그랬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으신다. 맞습니까? 아멘이죠. 나에 대해서도 오래 참으시는 거죠. 그렇죠? 두 번째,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과 삶이 변화되도록 도와주신다. 맞습니까? 네, 아멘. 하나님은 아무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라신다. 맞습니까? 아멘. 이 모든 사람에게 누가 해당됩니까? 내가 해당되는 거죠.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고 나의 마음과 삶이 변화되도록 도우시고 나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늘 원하고 계신다.
아멘. 그죠? 얼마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손에 붙들고 있고 지켜주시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하든 또 변화되고 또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게 가도록 도와주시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오직 당신만을 위해 한 이름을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은가? 가장 좋은 것은 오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에게 권한다. 포기하지 말라고. 그러므로 나는 당신에게 호소한다. 거기 있으라고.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속삭여 주시는 그때에 그곳에.
자, 요한복음 20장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9절도 29절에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20장 24절에 뭐라고 되냐면 도마는 그때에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평안을 주시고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고 만나실 때 도마는 거기에 있지 않았죠. 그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주님을 만나는 그 자리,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는 그 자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거기에 꼭 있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주님을 만날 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 사랑하는 나라, 참 이 땅에서 수고했다. 등 두드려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래, 네가 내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자리에 끝까지 그 자리에 있도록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핵심 정리. 하나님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신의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심으로써 우리를 돌보시고 계심을 보여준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와 관계를 끊지 않으실 것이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새 이름을 예비해 두셨다. 네 번째, 우리의 미래는 천국에서 새 집, 새 몸, 새로운 삶, 새 이름을 갖게 될 정도로 환하다. 천국은 밝은 곳입니다. 천국 문이 열릴 때 우리는 아, 이것이구나. 아, 이것이구나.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거구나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 모두가 상아님 보세요, 단장님 보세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우리 이렇게 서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부산 영문 모든 가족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마음.
너의 발을 내가 닦아주고 싶구나.
너의 발을 내게 내어주겠니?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몸을 굽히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셔서는 안 된다고 사양하더니 나중에는 머리와 손도 씻겨달라고 간청한다. 베드로만 신발을 벗고 물에 발을 담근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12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심하게 돌보셨다. 그분은 한 번에 한 사람씩 씻겨주셨다. 예수님은 도마의 눈동자를 바라보셨다. 예수님은 마태의 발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셨다. 예수님은 유다의 발에 물을 부어주셨다. 안드레는 발바닥에 전해오는 주님의 메시지를 느꼈다. 선생님이신 예수님은 바돌로매의 발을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야고보는 대야에 비친 스승의 눈빛과 마주쳤다. 예수님과 요한은 서로 물을 첨벙거리면서 미소로 화답했다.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씩 돌보신다. 그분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친히 살피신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어루만져 주신다. 우리는 그분의 돌보심을 경험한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너의 손을 내가 잡아주고 싶구나. 너의 손을 내게 내어주겠니? 나의 마음 모두 너에게 다 주고 싶구나.